같은 이 세 개 같은 게 있을 거예요.
둘이 전투예요.
권투 안 하는데요.
누가 먹는지 견투하는 건 알았는데. 근데 왜 병아리는 꼬리가 없어요?
근데
새한테는 꼬리가 다 없지 않습니까? 아니면 꼬리가 있기는, 그 나는 새들은 꼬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
네.
꼬리로도 방향 전환도 하고 하니까. 까치도 꼬리가 있는 것 같고, 그러고 보니까 독수리도 꼬리도 있죠.
그리고 독수리도. 네.
음, 닭은 못 날아서 꼬리가 없을까요?
매, 매는? 매도?
음, 타조도 꼬리가 없잖아요. 못 나는 거는.
네.
음, 오리도 꼬리가 없죠.
백조도, 백조도 또 꼬리가 없고, 캔.
꼬리
음, 난장판은 다 만들고 있다. 음.
사자는 꼬리 있잖아요.
<laughs>
동물들은 다 꼬리가 있죠.
네. 지금은 또 이마유 임종호입니다.
야, 아주 그냥
먼저 먹으라고 해요. 얘가.
난리가 났다, 맞죠?
근데 처음은, 처음은 진짜 지겨웠는데 두 번째는 안 지겨웠어요.
음, 야, 하지마.
세 번째는
하지마라, 이마준.
조금,
근데 머리 만져도 돼요?
머리를 만져도 살살 만져야죠.
맞아, 그건 쓰다 담아주는 거예요.
귀여.
그렇죠. 살살 살살. 밥 먹는데 건들면 안 돼요.
왜요?
네.
저 바닥 있는 거 다 먹는데요?
아버지 이젠 성공.
아, 참. 오늘 계란,
네?
<laughs> 계란 노른자를 먹이려고 맞죠? 계란을 삶았는데 마음이 너무 급했는 것 같아요. 빨리 먹이고 싶어가지고 불을 빨리 껐더니 다 반숙이 돼가지고 다시 계란을 삶고 있습니다.
네. 그래도
그리고 물은 이렇게 벽에다 붙여놨어요. 비켜봐, 이만준.
왜 붙여놨습니까?
왜 붙여놨냐면요, 자꾸 물도 저렇게 다 파헤쳐가지고 얘네들이 밥을 이렇게 다 파헤쳐요. 밥그릇이 필요가 없는 아이들이에요. 밥그릇에 줘도 밥그릇 안 먹고 그냥 <laughs> 저 봐봐, 저 봐봐. 그지?
전투하는데
저렇게 해가지고. 근데 이게 떨어질 것 같다. 하나 더 붙여야 되겠다, 테이프를. 너무 보기 흉하나?
네, 테이프를 제가 가져오겠습니다.
자, 한 줄 더 붙입시다. 그러면 춤은 그만 춰.
<laughs>
자, 궁둥이가 하얀 우리 씩씩이가 아주 밥통 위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.
여기요.
잠깐만요.
두 개로 짜, 잘라야 되는 것 같죠?
왜 입, 입으로 잘라요?
처음이니까 그것 좀 안, 안 될 거예요.
근데 왜 일만 안 써요?
한 번 더 붙여야겠다.
됐다, 그만. 그만하면 될 것 같은데?
왜요? 조금 안 눌러져요.
괜찮을 것 같아, 이 정도. 딱 됐어요, 이제.
딱,
그래도 물 잘 먹겠죠?
잘,
하준 아까 전에 여기 튼튼이하고 씩씩이 물 먹는 거 봤어?
근데 얘는
못, 못 봤는데요?
하준 못 봤어, 물 먹는 거?
조금만 봤는데요?
내 벗어요.
근데 이거, 이것도, 아,
그래도 삼 일 지나니까 엄청 활발해졌다, 맞죠?
삼 일이 아니, 삼 일이네.
음.
헐.
<laughs> 날개짓 하는 거 봐.
자역이었다.
아니야, 그만해.
아니, 아니, 이것만 뜯고요. 가위로 그냥, 그럼 뜯을 거예요.
음, 가위로 뜯어보세요.
네. 네, 가위 있다.
확실히 튼튼이보다 씩씩이가 작긴 한데 엄청 더 빠른 것 같아.
맞아요.
어, 달리기 엄청 잘해. 봐봐, 춤도 잘 춰. 먹는 것도 더 열정적이야.
내가 헬로카, 내가 헬로카봇 콩에서 봤더니 짝, 짝짓기를 잘해요.
자,
자, 된다. 아직이에요, 아직. 이제 성공할 것 같은데, 거, 거품이 만, 계속해서 춤을 춰요.
음, 그래요.
올라갔다, 내려갔다, 올라갔다, 내려갔다. 아까는 거품이.
근데 얘네들이 왜 자꾸 저렇게 시끄럽게 울지? 저럴 때는 되게 불안한 상태인 것 같은데.
네.
근데 삐약이는 삐약 못 넣어요?
음. <laughs> 병아리는 삐약 울어요. 삐약이는 누구예요?
병아리 삐약이.
근데 아버지, 여기, 여기 통에 꼭, 아니, 여기 통에, 어, 튼튼이, 튼튼이하고 씩씩이
음. 오, 물 마신다.
전 못 봤는데요.
집이라고 지어요.
그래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왜요?
하지 마요.
여기 나이펜 들고 왔어요.
아니야.
왜요?
그걸 안 적을 거예요.
튼튼이, 튼튼이와, 튼튼이와 씩씩이의 집. 뭐요? 왜요? 그래야지 사람들이 튼튼이, 아, 얘는 튼튼이구나. 아, 얘는 씩씩이구나. 아, 알아볼 수 있잖아요.
음, 그런가요?
네.
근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 볼 것 같은데?
왜요?
그러게요.
아무도 안 볼 것 같아요.
불나겠다 이러다.
불 안 나.
아버지 이것 좀 이것 나이펜으로 씩씩이하고 튼튼이 식으로 해주세요. 자 이제 빨리 해줘. 빨리 빨리 빨리.
하나, 하나 해줘. 하나가 해줘.
나 튼튼이하고 씩씩이 모르고.
왜 저거를 밥을 그냥 안 먹어 저렇게. 그죠?
아버지 이것 좀 해주라고요.
그거는 글씨는 엄마가 잘 적는데.
아빠가 해주세요. 아버지도 옛날에 했잖아요. 저 글자 몰라도. 나의 펜은 빨리. 그럼 아버지한테 글자 쓸 거예요. 빨리요, 빨리. 튼튼이, 튼튼이는 어떻게 써요? 저 튼튼이 모른단 말이에요. 씩씩만 한단 말이에요. 그냥 씩씩이는 그냥 시, 씩씩 맞죠?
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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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
아버지 빨리. 아. 그럼 저 안 쓰고 아버지만 쓸 거예요?
응? 뭘요?
튼,
아버지 빨리 쓰세요.
지금 안 돼요.
아, 왜, 왜?
치, 치, 치.
엄마한테 부탁하자.
튼튼이.
왜?
엄마가 글씨 잘 적는다니까요.
왜요? 그건 원래 잘 쓰는 거였잖아요.
노른자가 다 익었겠네 이제.
제가 가볼게요.
근데 귀여워요, 병아리. 아버지도 귀여워요?
와보세요.